저작권 걸린 거야?
아유, 아이문이 감사합니다. 예, 아이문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먹방, 예, 사 위 이렇게 또, 어, 축하한다고 이렇게 쏴주셨는데, 아이문이 감사합니다.
저렇게 껐다 폈다 하는구나, 잘.
예, 열혈 축하드리고요. 어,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렇게 열혈도 달아주시고, 어, 고맙습니다.
이거는 뭐냐? 뭐 치즈 뭐.
예, 고맙습니다. 진짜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주무시고요, 아이미님. 예, 감사했습니다. 음, 아, 또 이렇게 또, 아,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어, 예, 저희도 뭐 곧 이제, 어, 한 열두 시 반까지만 하고, 어, 예, 시청자분들하고 약속했으니까 방송 종료하고 율맘 타임 없이, 예, 예, 감사했습니다. 예. 또 이렇게 또 시청자분들이 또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감사하네요. 예. 음, 힘이 나네, 힘이 나. 그럼 약속했잖아요, 시청자분들하고. 어, 그러니까 친구랑 약속한 게 아니고 시청자분들하고 약속했잖아요. 예. 율맘 타임 없이, 어, 열두 시 삼십 분에 방송 종료하고, 어, 저희는 저희 시간 보낸다고 아까 분명히 얘기했잖아요. 타협했잖아. 아니, 왜, 뭔 소리세요? 왜 그러십니까 또. 예? 뭘 나 혼자 약속해요 또.
나 이런 거야.
기저귀 갈고 왔어, 기저귀.
아, 또 왜 그러십니까?
이거 맛이 이상한가 보지?
예?
밍밍님 들어갔어?
아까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.
가만히 있어봐. 잘 안 보이구나, 너.
들어가셨네?
묻혀도 어쩌고.
예?
닦기도 해. 이 여자.
뭘 혼자 얘기해.
이따가 닦아.
아까 얘기했잖아. 분명히 아까 얘기했잖아요. 열두 시 삼십 분에 율맘 타임 없이 방송 끄고.
야, 장난감 묻히면 어떡하려고. 뱉지 말라고.
아까 얘기 안 했어 내가?
몰라, 기억 안 나.
아, 언제까지 하라고요 여러분들 방송을.
뜨아 한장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와.
어, 고맙습니다.
율파님 혼자만의 망상 비읍.
뭐 하는 거야?
고맙습니다.
뜨아 한자님이 아까 율파라고 했지? 뭐, 뭐, 소유, 소유, 소율이, 아, 다, 다율이.
음, 남성분, 야, 내 팬이야. 내 팬.
가지세요.
이거 이상해?
내 팬.
가져가세요.
내 팬 함부로 대하지 마.
아, 율파하세요.
알았어. 뭔 막 끝장이야. 이제 내 팬 한 명 한 명 이제 내가 방송한다.
아니, 근데 타비가 어디서 와가지고 지금 날라리야. 어?
아까 야, 너 얘기 안 했냐 아까?
제발 자요. 율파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이거는 이상한가 보네. 이거 뭐야?
하얀 거?
어.
크림 리조또.
그래서 그런가?
고마워, 꽁이님.
혼자 약속하셔서요.
아, 아까 얘기 안 했어 내가?
두 번 뱉어가지고. <laughs> 지 아니래.
몰라, 이 양반아.
어. 여러분들 열두 시 삼십 분은.
이거도?
그야말로 좀, 어, 인정해줘야죠. 오늘은 좀 인정 좀 해주세요.
이건 참, 물 아니야, 이거.
아, 인정해야지. 아, 오늘은 인정해주세요.
저거는 아침에 먹었던 거잖아.
열두 시 삼십 분, 삼십 분 남았잖아요. 이제 사십 분 남았네, 삼십 분, 사십 분. 어? 뭐야? 관계 그냥 처리됐어.
은수연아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내가 취소해야지.
누구랑 하셨대? 혼자 생각하셨는갑다.
야, 얘는 그거 줘야 돼. 야, 왜 쫓겨났어?
그, 뭐, 그 뭐야. 계속 치다가 강퇴당했나 봐. 어, 블라인드
음,
싫어?
처리돼가지고.
얘 블라인드 됐냐, 너? 도배성. 성덕이 뭐야?
떡덩. 아, 폭동. 음. 아, 네, 여러분들 오늘은 조금 좀 인정 좀 해주세요. 여러분들. 저희 맨날 술 먹방 하고 방송 열심히 하고 이렇게 열두 시 삼십 분에 끄는 거는 좀 인정해 주시는데
원래 저렇게 해서 끝내야 돼. 진,
폭동이 뭐야?
이제 사십 분 남았잖아요, 여러분들. 사십 분 좀 이렇게 하고 좀.
뜨아한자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
제 마음으론 인정인데 민심이 키.
아, 그러시면 안 돼요. 민심 따라가시면 안 돼요, 뚜아님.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뚜아님도 내 팬이 아니라 그러면 일만 팔로 넘어간다니까.
넘어가고.
어? 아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예.
야, 이거.
어. 민심 따라가면 안 돼요.
은수연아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말말 뭐라, 뭐 하는 거야?
노 인정.
아니 근데 야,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 내일 방송 몇 시에 켤 거야?
당신 있어?
몰라. 자기가 아침에 학교 데려다 줘야지.
어?
내일은 내가 누워있지.
뭐 이놈?
같이 가야지.
내가 왜요? 음.
뭐 이놈?
아, 내일은 내가 데리고 데려다 줄게. 어.
만만하면,
내일은 내가 데려다 줄게.
야, 이거 완전히, 이렇게 말만,
오늘 오늘만 좀 이렇게 좀 해줘요, 여러분들. 열두 시 삼십 분 해줘.
이거 좀, 개말이.
아, 몇 시까지 먹으라고? 나 오늘도 자라고요?
뜨아한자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오늘도 자?
율맘님 아주 큰아들 때문에 고생이 많으세요.
아, 오늘은 좀 인정 좀 해줘요. 오늘은. 예. 아, 인정해줘야지. 자기가 인정해라. 안 돼. 나는 안 돼. 어. 아, 저 내일 진짜 데려다 줄게. 방송 키고 데려다 줄게. 진짜로. 어. 안 믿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지-, 증거를 남길게요. 어, 증거 남길게 내일 진짜. 음. 배터리 충전이 안 돼가지고. 아니, 자기가 말씀 좀 한번 드려줘. 열두 시 삼십 분.
한 시까지?
열두 시 삼십 분.
아니, 소주 지금 한 병 반 남았으니까 한 병만 다 먹고 끝, 끝낼게, 그럼.
맞잖아.
어? 아, 율맘 하라는 대로 해줄게. 아, 율맘 냅둘게. 냅둘 건데. 어, 율맘 하고 싶은 대로.
십오.
야, 이거 고구마 맛 맛있다 이거.
어, 자기 많이 먹어. 어, 내 새끼. 어. 맛있게 먹어야 될 것 같아.
율맘 좀 냅두라고. 근데 내 민심이 사는 게 난 열심히 사- 열심히 하니까 그런가 봐. 자기는 진짜 흐지부지하게 하는데.
어? 뭔 소리야?
맞잖아.
뭐가 흐지부지해? 내가 나도 열심히 사는데.
야, 저 남자분 열심히 가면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요, 여러분들.
야, 이놈아, 뭐하는 입이나 했지.
방송을 하다가 이 양반이 갑자기 기분이 땅콩 잣 같은 거야. 그러면은 아, 아 네가 해.
저 여자는 집에 있으니까 하루 종일 할 수가 있잖아.
있잖아, 있잖아요. 봤잖아요. 여러분 몇 번 봤잖아요.
저 남편은 못해.
야, 내가 언제 그랬어?
아, 눈이 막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이러니까는 안 되겠다. 잠깐만 방에 들어가 있을게.
봐봐, 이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내가 민심이 잣되는 거야.
이러다가 이러다가 안 나와.
이건 아니지. 이런 말은 아니지.
이제 십여 달 되면 키즈 카페 매일 갈 거야.
언제 봤어요? 뭘 봤어? 제발 자유율파님 뭘 봤어? 언제 봤어? 아, 한 번 껐다. 한 번. 한 번 껐어.
어제였잖아, 그제.
그저께 한 번 껐잖아.
그저께 이랬잖아, 그저께 막 눈이 막 이러더니
처음 그랬잖아.
지게이.
잠깐만 나 방에 들- 잠깐 들어가 있을게. 막 이래. 그래서 내가
저, 저거.
이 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애기? 응?
뭔 소리야 이게. 어제도 그랬다고. 뭔 소리야.
가위바위보로 해요. 키읔 키읔 키읔.
어제도 그랬다고요?
애도 아니고 어린이도 아니고 딱 이 나이?
매번 그래 매번. 방송 제발 끄라고.
유아기?
무슨 네가 무슨 어? 거식이냐고. 어, 그 그제도 그랬지.
왜냐면 어중간하죠.
오늘도 글렀구나. 내가 먼저 자? 오늘도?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그거 아니야. 아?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그거 아니야?
영유아인가?
짠이나 해.
아직은 말은 못해.
내가 잘 것 같아? 나 오늘 끝까지 간다. 해 뜰 때까지. 율맘 타임 같이 가겠습니다.
랄라 껐어.
알겠습니까?
뭐 율맘 타임이세요.
그렇게 나온다 이거지. 아,
맘마 먹어야지. 아, 이래. 뭐다 때문에 이거 뭐야.
아 같이 가면 되잖아 율맘 타임.
느라 원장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.
맘마 먹어야지.
원래 하늘에 별 따기가 어렵죠.
응?
그럼 율맘 타임이 아니라고? 형, 난 바닥에서 먹을게. 신문지 깔고. 이 사람 얼굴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. 난 옆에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.
아,
그럼 되는 거 아니야. 맞잖아.
옆 테이블 만들어.
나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비껴가면 되는 거 아니야. 그거 율맘 타임이잖아. 어, 알겠어.
오늘 좋았어. 알겠어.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어, 여러분들이 그렇게 나오겠다면 율맘타임 가겠습니다. 하지만 저도 잠을 자지 않겠습니다.
호랑이야, 이놈아, 어디서.
오늘은. 알겠습니까?
씹어. 아. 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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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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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앉아. 아, 잘 수 없어 오늘.
아, 빨리라고, 이놈아.
아, 여러분들이 양보하든가 안 그러면 같이 가든가.
이게,
어, 같이 가야지.
니 뱉을 때까지는 계속 먹지.
아, 오늘 제가 절대로 제 안 끄겠습니다.
아.
안 끄고 눈 안 뒤집힐게 뭐라 안 할게.
안 되나?
왜 이 사람도 고생했기 때문에.
눈이 막 이래. 진짜 내가 사팔뜨기 하는,
아.
어.
사팔뜨기 하는 거 모습 보여줬는데 이 양반 맨날 이래.
맘마 먹어야지.
눈이 막 이래가지고
맘마. 맘마.
원래 카메라 이거 안 보이는
맘마.
아.
이게 누가
나는 빵상 막 이런 줄 알았어 나 진짜.
아, 꾸질꾸질 탐님 어서 오세요.
와, 오빠 어서 오세요.
뭐 하는 거야?
아, 이거 아니다.
눈이 이래가지고
아.
창피해.
나 진짜 랩하는 줄 알았어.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아니 나 진짜 무슨 시- 나, 나 뭐 시인 줄 알았어. 귀신 시인 줄 알았어.
걱정돼서 그런 거지.
아.
술 너무 많이.
씨바 이놈아. 응? 저, 저, 저.
나 진짜 엑소시스트인 줄 알았네.
맘마 먹어야지.
나나나나.
맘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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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.
아니요, 지금 지금 이거 쓴 상태로 이러고 있다니까요.
맘마 먹어야지. 어디?
다중이 다중이.
맘마. 저기.
진짜 봤어?
이제 집에서도 보는.
하쿠야? 나 진짜 무서워 죽겠다. 어?
저 의자가 낫겠네.
지겨워 죽겠다.
내일 한번 저 정신이 되면 아, 맘마.
잠깐만, 그게 앵글에 나왔어? 잠깐만. 잠깐만. 앵글 나왔어, 그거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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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진짜로? 잠깐만. 눈만 바닥 닦는 척 하면서 눈 뒤집혀서 홀려보는데 개 소름 끼쳤잖아.
끝. 맘마 먹어야지.
그게 나왔어?
씨발. <laughs>
진짜로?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섬세하게 얘기를 하니까 나, 나, 나 웃긴 거야.
맘마 먹어야지.
나 지금 웃겨가지고.
반은 먹게 먹어.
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어라.
나왔다고?
씨발.
장난 아니야. 맨날 이러고 있어.
야, 진짜 나왔어?
눈을 이러면서 닦아 맨날. 닦는 척 하면서 눈깔 이러면서 막 미쳐버리겠어 내가 진짜. 그래서 그러면서 입모양을 눈 감고 닦고.
야, 하지마, 하지마. 이 사람 무서워한다. 아, 어. 시청자분들 무서워한다.
갑자기.
미쳐버리겠어, 진짜.
이게 나왔단 말이야? 삼 초에 한 번씩. 맞아, 내가 한, 한 오 초에서 육 초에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째려보긴 했어.
잠깐만요.
아, 솔직히 걱정되는 거 반, 어, 뜨반 반. 어, 걱정도 돼. 어, 걱정되는 게 더 크기는 하지. 어.
아니, 취한 거 아니에요. 저희 아직 멀쩡해요. 하, 괜찮아요. 아무, 아무 수영도 안 해.
씨발.
어지간히 사랑한다고 맞지. 어지간히 사랑하죠.
뭐라냐.
반반 콤보, 어, 맞아요. 어, 근데 사실 오늘도 제가, 예, 일하면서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
이거 편집하면
와이프한테. 어, 오늘 좀 받아줘, 자기야. 어, 그랬더니 이 사람 뭐라고 그럴 줄 알아? 음, 개소리 하지 말래요. 개소리 하지 말래, 나보고. 어? 나 오늘 좀 받아줘 하고 나 일하다 말고 점심 먹고 보냈는데 답장이 왔어. 그러니까 찍찍 모양 있거든? 눈? 찍찍 이거 눈 모양 보내더니 개소리 하지 말래요, 형님.
씨발.
바로 까였어. 어, 컷 하더라고, 바로 컷. 어.
컷이네, 컷이.
컷 하더라고.
아, 그랬어.
부부끼리 컷하는 거는 난 처음 봐요. 어. 음. 예, 아무튼 그랬어요. 예. 바로 컷 해버리더라고. 어? 손절해버리더라고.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어. 부탁을 해야 돼. 나는 받아달라고 이렇게. 어, 미리 이렇게 좀 이렇게 선수를 쳐야 되는데, 어, 안 받아줘.
뭐 하는 거야, 너.
음.
개율파.
씨발.
이런 거 한번 먹어볼까?
아, 열두 시다. 대박.
나 이 뭐 하는 거냐. 이게 또 망쳐놨네, 완전. 만지지 말라니까.
자기 닉네임 바뀌었어. 어?
만지지 말라고, 이 대책을.
자기 닉네임.
뭐.
율파에서 술파로. 술만 마셔, 술파.
대책을.
야, 이제 술 안 먹을 건데.
응. 대책이.
야동은 솔직히 여러분 남자들이 야동을 좀 즐겨보긴 하는데 좀 그래.
보는 거는 괜찮은데 야동의 힘을 빌리는 거는 조금 수치스러워요.
애기 화장실 갔다 오면 화장실 애기 좀 기저귀 갈고 올게.
예. 좀 그런 게 있어요. 어. 율맘이 오늘 이쁘긴 하더라. 오늘은 이쁘고 뭐 어제는 덜 이쁘고 그런 게 어딨어요. 항상 이쁘죠.
많이.
음, 뜨파 좋네. 어, 뜨파. 음,
이게 보시죠.
뜨밤 율파 좋다. 어, 뜨밤 율파. 음.
싫어.
뜨파여라 어때? 뜨파여라. 어, 뜨파여라. 음. 뜨밤 율파여라? 어, 뜨밤 율파여라?
하면 뭔가 연결되잖아.
싫어.
아, 어, 뜨파여라? 야, 얘 왜 이렇게 기침하냐? 음. 아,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늘은 조금 이렇게 조금, 어, 이렇게 조금, 음, 양보를 좀 해줘서 오늘은 좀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, 어, 전혀 이해를 안 해주시고 바로 그냥 현타 오지게 오네요.
여기 있잖아.
예. 예. 좀, 좀 이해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. 음. 뭐야. 음. 현타, 현타가 아니라 현타가 오지게 온다요. 음. 뭐야, 이 과자를 엿다 놨어?
싫어.
야, 왜 애를, 왜 그래? 애 괴롭히지 마.
내가 애를 왜 괴롭혀?
나 기저귀 갈고 있어요. 음. 아, 이제 졸릴 때 됐지. 음. 하열이 졸릴 때 됐어요. 음. 와이프가 애들 둘 다 데리고 풀빌라를 놀러 갔다고요? 와이프가? 남편, 남편분 저기 떼놓고?
안 괴롭혔어.
풀빌라를 놀러 갔다고?
시바이. 시바이.
음, thank you지.
만지지 마.
어. 감사한 거 아니야? 어. 자유잖아.
쩍쩍 떼지. 뭘 자꾸 손으로 그래.
안 건드렸어.
싫어.
뜨아한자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. 자유인데 친구들 전화했더니 다 바쁘다해요. 키읔 키읔.
자유인데 친구 전에 바쁘다고. 아유, 혼자 있는 것만 해도 어마, 어마어마한 거지. 음,
그렇다고 푸빌라 미인이네.
감사한 거지. 음.
푸빌라 비싼데.
뭐야? 나도 그래. 근데 근, 근데 하코야, 근 나도 그래. 자유를 주면은 뭔가 불안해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만날 사람도 없고 뭘 해야 될지 몰라. 이 양반만 그러는 거 아니야. 근데 이 양반은 자유를 주면 자유를 즐겨. 이 양반은 자유를 즐기지.
따짜가.
아주 잘 즐기지.
지금 또.
왜냐면은 이 양반 친구들 다 결혼 안, 했, 안 했는데 내 친구들은 다 결혼했거든.
따짜가. 어디서, 이씨.
그러니까 자유가 없어 나는.
이게 그냥. 따짜짜.
애기들이랑 있으니까는 같이 함께 하는 거지. 응.
따짜가.
뭐 어쩌라고.
러브샷 한번 할까?
아, 뭐 개소리야.
러브샷? 러브샷, 러브샷 인정?
노인정.
러브샷? 러브샷 인정? 아, 바로 나와, 바로.
딴지매.
아, 이럴 땐 바로 그냥 인정, 인정, 인정하고 빨리 쳐줘야지.
따짜가. 마지막 한 번 먹어야 돼.
근데 어릴 때 많이 놀아봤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노는 거에 대해서는 그런 거 없어. 어릴 때 많이 놀았어.
아, 열악하들 진짜.
씨발.
어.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물타기 한 번씩 해주고 그래야죠, 여러분들.
씨발.
어. 같이 있는 게 제일 낫다고? 저희 집, 저희 집 재밌어요, 놀러 오면. 음.
방훈이님 사시는데도 경기도야.
아, 그래?
응.
아, 불만은 없고. 음.
나. 마지막.
저희가 진짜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시청자분들 많이 만났을 거예요.
씨발.
음.
근데 저 만나신 분들은 저한테 못 태어나가.
안녕히 계세요.
죄송합니다. 자랑.